짜증이 나면 자기 외에 다른 것들에 대해서 신경 쓰는 게 쉽지 않고 모든 것들이 예민해지기 쉽죠. 일종의 도로 위에서 누가 차가 막히지 않을 때 클락션 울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정체 구간이 생기면 누구든지 빨리 가고 싶은데 빨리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누군가가 조금이라도 이상한 짓을 한다든지 뭔가 반칙 같은 걸 한다든지 끼어들려고 한다든지 하면 정체 구간에는 이곳저곳에서 클락션 울리는 소리가 나오지 않습니까? 스스로 다 힘들다는 아우성이죠. 이제 그렇게 되면 화와 추가 되지를 못하고 자꾸만 자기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못하는 작은 사람으로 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유학에서는 시대를 열어가는 사람, 즉 자기한테로 자꾸만 돌아가서 자기의 경계를 굳건하게 쌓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경계를 열어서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이고, 그것이 군자이자 대장부이죠. 그 일례로 탕임금을 들 수 있는데요. 대학에 보면 탕지반명왈 구일신, 일일신, 우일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실로 나날이 새로워지고 나날이 새로워지고 또 나날이 새로워져라, 이런 뜻인데요. 탕임금은 세숫대야에 늘 보죠. 세수를 한다면 늘 마주치잖아요. 그 세숫대의 청동으로 된 바닥에다가 저 아홉 글자를 쓰는 거죠. 저때 신은 앞에서 살펴본 화자랑 추자랑 같은 뜻입니다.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열어가라, 자기를 좋은 쪽으로 진전시켜라, 자기의 포용력을 더 넓혀라 라고 요구하는 거죠. 즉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인격의 정점에서 완성된, 완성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왕이 되었을지라도 끊임없이 자기를 열어가고 또 반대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요구하는 것이죠. 그만큼 사람은 자기를 열어가는 방향과 자기 쪽으로 자꾸만 되돌아가려고 하는 두 가지 힘 속에 갇혀 있습니다. 자기를 어느 쪽으로 이끌어가느냐라고 할 때 탕임금조차도 자기를 끊임없이 열어가라고 이제 주문을 해야 되는 것인데요. 그럼 우리도 이 시대에서 유교에서 말하는 자신을 열어가는, 시대를 열어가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논어에 나오는 온고지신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는데요.
옛 것을 덮여서 따뜻하게 해서 새로운 것을 안다면 이끌어가는 사람, 일깨워주는 스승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인데요. 먼저 요즘 일화를 들고 풀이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밥을 짓고 다 못 먹으면 식혔다가 냉동실에 얼려두지 않습니까? 그러면 집에 와서 밥이 없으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밥을 해동시키면 방금 한 따뜻한 밥처럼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 그러면 옛 것이라고 하는 것이 모두 다 폐기 처분해야 될 것이 아니라 옛 것에도 지금과 미래에도 유효한 자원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오래된 미래. 미래라고 하는 말과 오래된이라는 말은 호응되지 않는 모순입니다만, 미래라고 하는 게 갑자기 툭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과거와 지금의 자산 중에서, 사상 자원 중에서 유효한 것과 유효하지 않는 것을 갈라내서 유효한 것을 찾아서 거기에서 더 방향을 찾아간다면 그것이 미래를 열어가는 기술이다라고 말하고, 또 그런 사람이 지금 세대를 일으켜갈 수 있는 스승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려고 그러면 좀 더 우리는 실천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즘 기업이랑 기관이랑 개인마다 벤치마킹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뭔가 변화, 지금의 어떤 돌파구가 필요할 때 그 분야에서 나보다 잘하는, 우리보다 잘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어떻게 하는지를 도움을 받고 자문을 받아서 그것을 나의 상황에 적용할 때 우리는 벤치마킹한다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요. 벤치마킹이라는 말을 하면 솔깃해 하는데 논어에 이런 말은 하면 어렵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따지고 보면 같은 말이에요. 어떤 거냐 그러면 세 사람이 길을 가다 보면 필요사언, 그 속에는 나의 스승이 있다. 택기선이 종지, 그 중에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잘하는 것을 골라서 따라하고 잘하지 못하는 것을 잘 살펴봐서 나에게도 저런 사람이 있지 않나라고 반면 교사로 삼는다는 거죠. 이렇게 풀이를 듣다 보면 삼인행에서 택기선이 종자랑 기불선자의 계지라고 하는 것은 벤치마킹과 다른 뜻이 아닙니다. 또 하나의 뜻을 사례를 논어에서 든다면요. 견현사제은 견불연이 내사송야라고 되어 있는데, 현자도 나보다 뛰어나다, 잘하다 이런 뜻이니까요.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보면 제라고 하는 것은 어깨를 나란히 하다 이런 뜻이죠. 그 사람과 어떻게 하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나보다 좀 뒤떨어지거나 못하는 사람을 보면 어? 나한테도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을까라고 돌아보라, 살펴보라 라고 주장하는 거죠.
이것은 공자가 늘 자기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날 말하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완성된 성인이 아니라 그때 그때마다 지금보다 더 나은 자기가 되기 위해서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찾아가는, 그래서 낙양으로 공자를 찾아가고 사양을 찾아가서 금이라는 악기를 배우는 이런 노릇을 게을리지 하는 이유도 결국 잘하는 사람을 닮아야 되겠다, 나란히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배움의 열망인 거죠. 이런 게 공자가 고대 사람이지만 고대 문헌에서 그 당시에 춘추전국시대에 새로운 길을 걸어가야 될 방향을 제시했다면, 조선 후기에 박지원은 연암집에서 박제가의 초정집 서문을 쓰면서 문장을 쓰는 것, 글을 쓰는 것은 시대가 바뀌어 왔지만 결코 중단할 수 없는 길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시대마다 어떻게 글 쓰는 것이 좋은 글을 쓰는가라고 하는 것은 화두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중에 여러분과 이 구절을 같이 고민을 해볼까 하는데요. 법고창신이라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좋은 문장을 쓰려고 그러면 고문, 옛 문장을 본보기로 삼으라 이럴 수도 있게요. 어떤 사람은 구닥다리와 같은 옛 문장을 보면 뭐하냐? 새로운 문체, 새로운 형식의 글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박지원은 무조건 옛날 옛날 하는 사람들을 보면 뭔가 지난주에 있었던 자취, 흔적, 이미 있던 것에 갇히기가 쉽고 새것, 새것, 새것이라고 노래 부르는 사람은 인간의 보편적인 규범이라 그럴까 가치를 어길 수 있는 이런 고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박지원은 중도로서 옛것을 본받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옛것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변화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길을 찾아내야 되고, 새것, 새것, 새것 하더라도 그것이 사람들에게 아름다움과 공감을 받을 수 있게 된다면 지금의 문장이랑 옛날의 문장이랑 차이가 뭐냐? 시대의 차이는 있지만 고문이든 거문이든 그 사람의, 그 시대의 사람들의 공감을 받는 측면에서는 차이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동아시아에는 우리가 흔히 공자, 맹자라고 하는 유학이라고 하면 있던 것을 되풀이하거나 그래서 캐캐 묵은 소리를 한다라고 이런 식으로 말하기 쉽습니다만, 자기 이전의 시대에 와서 전승되는 것들을 계승하면서 한편으로는 그곳에서 지금 현재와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자원을 끊임없이 캐냈던 거죠. 그것이 공자의 말로 하면 온고지신이 되는 것이고, 박지원의 말로 하면 법고창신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유학은 늘 이전 것만을 믿고 따르고 했던 것이 아니라 이전 거에서 오래된 미래를 찾아내려고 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열정을 가졌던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례로 정조가 십 년 계획을 하고 한성을 떠나서 수원 화성으로 도성을 올리, 옮기려고 천도하려고 계획을 했는데요. 계획은 십 년으로 했습니다만 실제 공정을 보면 천칠백구십사 년 일월에서 천칠백구십육 년 팔월이니까 삼십이 개월 만에 공정을 마치게 되는데요. 이런 대단한 사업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를 알 수 있는 게 수원 화성 성역 의궤라는 건데요. 의궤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화성이 전부 다 조성되어 있는 장면만이 아니라 부분들, 그 다음에 거기 동원됐던 기기들, 도구들의 사진, 뭐 사-, 오늘날의 사진이지만 당시로는 그림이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조달하는 물자, 그 다음에 각각 인부들에게 지급했던 임-, 임금, 이런 것들이 세세하게 다 기록되어 있는 문헌들인데요. 그럼 어떻게 십 년으로 계획했던 것이 삼십이 개월 만에 공사를, 공기를 단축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처럼 의궤 또 다르게 나오는 건데요. 거중기 왼쪽은 전도, 오른쪽은 부분도, 오른쪽은 부품별로 이렇게 분해한 그림이고 왼쪽은 그것을 결합한 그림이죠. 그죠? 이것은 오늘날 다시 복원한 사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시에 궁성을 돌로 쌓으려고 한다면 수많은 돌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채석장에 가서 돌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내야 되고, 그럼 잘라내는 것을 다시 옮겨야 되고, 다시 또 옮기고 나면 이 공사 지역에 와서 또 쌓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 돌의 무게라고 하는 것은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무겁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할 때 그 모든 것들을 사람의 인력으로 한다면 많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정조는 천칠백구십이 년에 중국으로부터 고금 도서 집성을 막대한 금액의 책 전집에 수집을 해서, 수입을 해서 사오는 거죠. 그 중에 기기도설 중에 거중기와 관련되는 걸 발견하고 정약용에게 시켜서 그것을 조선에서 다시 이용할 수 있는 법을 연구하라고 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약용이 그것에 열심히 연구를 해서 제품으로 만든 것이 거중기의 부분으로 해체되어 있는 그림과 복원되어 있는 그림, 오늘날도 지금 보고 있는 이 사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했을 때보다 몇 배의 효율이 날 수 있다라는 건 알 수 있죠. 그럼 정조와 다산 정약용은 어떤 사람입니까? 두 사람 다 조선을 유교의 나라로 만들려고 했던 조선의 왕이기도 하고 대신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유학은 지나간 것을 그대로 고수하는 게 아니라, 인력으로 했기 때문에 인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필요가 있다면 새로운 걸 찾는데 게을리하지 않았다라는 건데요. 몇 년 전에 영화가 된 역린이라는 영화에도 보면 충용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이 구절이 정조와 정약용이 자기가 필요하다고 한다면 옛것들 그대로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찾아낼 수 있는, 옹고에 지신하고 벗고 창신할 수 있는 비결이 숨어 있는데요. 이처럼 유학은 옛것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옛것 속에서 새 것을 찾아내는 오래된 지혜를 끊임없이 찾았던 사람들입니다. 그 길이 탄탄대로이거나 모두로부터 환영받는 길은 아니죠. 공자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상을 확산하고 공유하려고 노력했습니다만 지금 성적도에 어떤 내용이냐 그러면 재진전량이라는 그림인데요. 공자가 초나라로부터 초대되어 가는데 초나라 사이에 가기 전에 진나라는 나라를 꼭 통과해야 돼요. 근데 그 진나라는 공자가 초나라에 가서 국정을 일신하게 되면 자기 나라에 좋은 게 없다고 해서 초나라로 가지 못하게 공자를 구금한 상태입니다. 보면 왼쪽 화면에 병사들이 칼을 들고 있고 오른쪽에도 뭔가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면 가운데 웅크리고 있는 사람들은 공자의 제자고 화면 중앙에 우툭하니 앉아있는 사람이 공자인데요. 공자는 이 사회에 제자들은 원성이 자자합니다. 선생님이 세상을 나쁘게 하는 게 아니라 선하게 바꾸려고 하는데 왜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해야 됩니까? 세상이 원망스럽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소연을 하는데 공자는 그런 상황에서 태연하게 있습니다. 이 일이 내가 잘못한 걸로 인해서 벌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상황을 기다리다 보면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믿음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기에 화면 제일 오른쪽에 보면 깃발이 나부끼는데요. 저게 초나라 군사입니다. 초나라 군사가 와서 진나라에게 억류되어 있는 공자를 풀어가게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정성스럽고 진실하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삶에 있어서 갖고자 하는 것들을 결코 잃지 않고 놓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죠. 오늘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농업시였던, 농업시대였던 과거에도 맹자는 정전법, 주자는 사창법을 통해서 사람들이 굶주리지 않고 먹고 살 수 있는 토지 또는 농사의 특징이 계절이라든지 자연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곡식을 빌려주는 이런 사창법을 고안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에 맞는 사회 제도들을 끊임없이 개선해 가는 거죠. 오늘날은 그런 농업의 시대를 지나서 제조업의 시대고 또 먹는 쌀이 아니라 산업의 쌀이, 반도체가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먹거리지 않습니까? 지금은 또 더 나아가서 인공지능의 시대입니다. 물론 유학 자체가 과학적 발견과 기술을 찾아내는 최전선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직접적으로 이끌어갈 수는 없죠. 그러나 유학의 다른 이름은 허학이 아니라 실학입니다. 실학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을 이끌어갈 수 있는 가치 또는 실효성 있는 답을 찾아내자는 뜻입니다. 유학은 허학을 넘어서 늘 실학을 지향했던 것만큼 제조업을 넘어서 인공지능 시대에도 우리 사회가 먹고 살 수 있는 먹거리를 찾아내는데 어떻게 사회를 조직해야 되느냐, 그런 측면에서 논어에 나와 있는 온고의 지신과 박지원의 법고 창신은 새로운 것을 찾아내는 데 있어서 지적인 모험, 지적인 실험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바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보면 유학은 사람에게 계층으로 보나 인성으로 보나 자기에게 갇혀있는 소인에서 자기를 열어가는 대인을 통해서 시대와 호흡하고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끊임없이 요구하는 학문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